처리했어.
아!
누구나 두려운 게 있는 법이지.
누구나 두려운 게 있는 법이지. <gasps> 오딘 스킨 봐! 어머! 그 에이펙스 LED 그 스킨 아니냐?
자, 밟으니까 딛고 올.
개멋있어.
놈들을 쓸었다. 공포로 눈이 멀었어.
Hey, that's pretty good.
오! 아이 귀여워. 아 그래 그래. <laughs>
여기요.
나 못한대. 너무 슬프다. 라고 하기엔 10kill인데 나? 응, 알았어. <laughs> 그렇다고 하기엔 나보다 킬수 밀리는데. 하, 가만히 있자. 그래놓고 입 터는 거야? 라고 하고 싶지만 참아야 돼. 난 어른이잖아, 그지?
여기 느낌 있네. 무덤으로 삼을 정도는 아니고.
오, 울랄라. 아파. <laughs> 울랄라.
충분히 제압할 수 있어.
앉아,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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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았어. 대장 안 잔다. 얘기하느라 그랬다, 얘기하느라. 야!
적군이
처리했어.
아! <laughs>
아, 안 돼!
훈련용 마네킹이 왜 필요해? 살아있는 마네킹이 있는데.
오호호호호호! 살아있는 마네킹이 있다, 발언! 홀랄라. 야, 이게 안 되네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이건 좀 아쉽네요. 어머!
수비팀.
계약 되나? 응? 아니, 계약 진짜 개미 똥꼬만큼, 와! 나 이거를, 와! 울랄라. 오우, 쉣.
나 좀 도와줄 사람? 고마워.
아, 이게 스킨이야? <laughs> 에이펙스 약간 로딩 덜 되면 이렇게 나오는데. <laughs> 자, 이것만 사. <gasps> 총 이뻐!
꺼져라.
헤드 임마!
놈들을 쓰러뜨려. 한 명 찾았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shot!
어디에 있지? 한 명 발견.
아. <laughs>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 발견. 네가 뛰어봤자지.
멋진데? 방금 봤어? 이렇게 하고 죽는 모션 봤어?
용기는 가상이지만 공포 앞에선 수비팀 승리.
울랄라! Nice! 와, 이거 못 맞춘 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! 아이, 여기 있는 거 알았는데. 거기 있는 거 알았는데. 아!
최종 라운드.
아낄 필요 없어. 전부 사라고.
아끼고 싶지 않은데 돈이 없어. <laughs> 울랄라.
수비팀 승리.
시야를 훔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계속 스파이크 들고 오거든? 아!
수비팀 승리.
네, 이쯤 되면은 자자 이제. 아휴, 그래 그래. 어차피 애매한 시간이었으니까.